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생일을 맞이해서 구매한 지난주 거죠. 1133회차 로또 당첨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보시다시피 당첨 번호는 13, 14, 20, 28, 29, 34, 보너스 14, 23. 1등 당첨금은 21억 507만 9,491원. 당첨 복권수는 13개, 13명이 했다는 소리죠. 그럼 저는 과연 몇 개나 맞았을까? 미리 확인하신 분도 있겠지만 저도 한번 찾아볼게요. 13. 자, 13이 어딨냐? 13, 13, 13. 없네요. 13이 없어요. 별로 안 친하네. 14. 14는 좀 보이죠? 14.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오, 14. 오, 14. 14가 다 있네요. 행운의 번호 14. 그럼 20번. 20번 과연 있을까? 20번. 20번 없네요. 19, 18, 21. 하, 역시 하나씩 비껴나네요. 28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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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8번 없어요. 28번 없어. 그럼 그 다음 29번 없어요. 29번도 39번인데 29번이 없어. 꽝이라는 소리죠. 34번. 34번도 없네. 야, 14번 하나 맞았네. 14번 하나. 23번도 없고. 에이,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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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하지만 요 한 발이 아니라 한 발 더 있어요. 한 발 더. 자, 한 발 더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한 발 더. 요번엔 자동. 과연 자동은 과연 어떤 행운을 저에게 갖다 줄지 한번 같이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동 1133에 자동 13, 13번, 13번, 13번 없어요. 14번 역시 자동에도 14번은 나왔네요. 14번, 14번, 13번 이거 하나. 그 다음 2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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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번은 있는데 20번 없네요. 21번은 3개나 있는데, 아, 속상합니다. 다 28번, 28번 여기 있어요. 28번, 28번 세 번째 하나, 28번 아, 없어요. 27번은 있는데 28번이 없어요. 29번, 29번 있어요. 29번, 29번 두 개, 두 개, 두 개, 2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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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9번 없네요. 없어, 없어, 없어. 네, 34번. 아, 33번이네요. 이거 하나만 맞으면 5등, 와, 5등 되는 건데 아쉽네. 34번 요 위로 올라갔네. 위로 올라갔어요, 위로. 아, 아쉽습니다. 이것도 꽝이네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 하려고 하다가, 자자자, 여기서 끝나면 재미가 없죠. 로또는 여기서 끝나지만 우리의 복권 긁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자, 보시면 여기 당첨금 5억원짜리 즉석 복권 한 판에 1,000원짜리입니다. 요거 한번 뜯어 볼게요. 요거. 자, 1등은 5억원이고요. 게임은 행운의 숫자와 나의 숫자가 일치하면 당첨금액이 당첨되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행운 숫자를 떠나서 요 나의 번호 몇 번이 나올까요? 1번. 1번이 당첨되면 5,000원이죠. 요런 거는 이제 욕심이 나요. 그러면 금액도 가리고 숫자 먼저. 두 번째 7번, 세 번째 6번, 네 번째 8번, 다섯 번째 9번, 6, 7, 8, 9. 그 다음에 그 행운의 숫자는 과연 7번. 7번 당첨됐죠? 당첨. 자자, 7번 당첨됐어요. 당첨. 자자, 3번이면 5억이고 당연히 이건 안 되는, 6번이고 필요 없고. 자자, 7번. 7번 당첨 금액은 1,000원. 자, 1,000원 당첨됐습니다. 1,000원 당첨. 그럼 자, 밑에 두 번째 것도 한번 긁어볼게요. 두 번째 거. 요번에 행운 숫자를 마지막으로, 아니, 요번에는 행운 숫자를 한번 처음으로 긁어볼게요. 행운 숫자 요번에는 보이시나요? 3번. 3번 갑니다. 3번. 자, 번호가 맞으면 당첨이 되는 거죠. 요번에는 금액을 한번 먼저 뜯어볼게요. 2천만원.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 옆에 5억원. 꿈의 금액이죠. 그 다음 1만원. 요건 좀 욕심이 나네. 생일이니까 요 만원짜리까지는 한번 욕심 한번 내보겠어요. 만원짜리까지는. 요 밑에 5억원. 이거 뭐 하자는 거죠? 한 종이 하나에 5억원이 두 개가 있어요. 버려, 버려, 버려. 이 9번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건 안 될 거니까 이건 빼고. 그 다음에 자, 금액 얼마짜리냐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5,000원. 요거 좋다. 요거. 5,000원, 만원 둘 중에 하나만 내면 요거 괜찮아요. 그 다음에 오, 만원짜리도 있어요. 1만원짜리 두 개. 야, 이거 만원짜리가 되면 좋은데 과연 희망을 가지면서 요 2천만원짜리는 비슷하긴 한데 3인 줄 알았는데 8번이네요. 아쉬워요. 2천만원이면 아쉽네요. 보증금인데. 자, 그러면은 5천원짜리 비슷, 오, 당첨! 5천원 당첨에서 5천원. 야, 5천원 당첨. 만원짜리 되면 좋았을 건데 5천원 당첨, 5천원. 자, 두 개 했는데 7번이 1,000원, 3번 5천원짜리 1,000원 투자해서 3으로 3,000원, 5,000원. 자, 두 장에 6,000원 당첨, 6,000원 당첨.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